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해커들의 비밀 병기라고 불리는 미터프리터인데요. 도대체 이게 어떻게 작동하길래 그렇게 강력하다고 하는지 그 내부를 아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할게요. 이런 생각 혹시 안 해보셨나요? 나는 그냥 파일 하나 클릭했을 뿐인데 어떻게 해커가 내 컴퓨터를 자기 것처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게 되는 걸까? 네, 그 모든 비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과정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
이 전체 과정을요, 마치 한 편의 첩보 영화에 나오는 은밀한 작전처럼 생각해보면 아주 쉽습니다. 작전은 총 네 단계로 진행되는데요. 먼저 첫 번째 신호로 작전이 딱 시작되고요. 그 다음 비밀스러운 연결로 본부와 교신을 하고 특별한 payload, 즉 비밀 무기를 전달받아서 마지막으로 완벽하게 침투해서 임무를 완수하는 거죠. 자, 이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모든 거대한 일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잖아요. 이 침투 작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주 작은 코드 조각 하나가 실행되면서 이 모든 이야기의 막이 오릅니다. 이 작전의 첫 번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. 바로 스테이저라는 녀석인데요. 이 친구가 전체 공격의 방아쇠를 당기는 정말 중요한 첫걸음을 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럼 스테이저가 뭐냐고요? 아주 간단해요. 이 녀석의 임무는 딱 하나입니다. 목표 시스템에 어떻게든 잠입해서 실행된 다음에 조용히 공격자의 서버, 그러니까 작전본부로 다시 전화를 거는 거죠. 몸집은 아직 작지만 작전 개시를 알리는 핵심 임무를 맡고 있는 셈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죠. 현장에 침투한 요원, 즉 스테이저가 본부랑 어떻게 연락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? 이 연결 과정이 정말 교묘하게 이루어집니다.
여기서 두 번째 핵심 인물이 등장합니다. 바로 핸들러입니다. 스테이저가 연락을 시도하는 대상이 바로 이 핸들러인 거예요.
이 둘의 관계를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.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쉽습니다. 스테이저는 목표 시스템에 잠입한 현장 요원, 그리고 핸들러는 그 요원의 연락을 애타게 기다리는 지휘본부인 거죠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 둘이 어떻게 연락을 주고받을까요? 이게 진짜 기가 막히는데요. 스테이저가 사용하는 방법은 놀랍게도 그냥 평범한 에이치티티피 연결이에요. 맞아요. 우리가 맨날 인터넷 검색할 때 쓰는 바로 그거요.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그냥 일반적인 웹 트래픽처럼 보이니까 보안 시스템이 이걸 공격이라고 눈치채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죠. 본부, 본부, 다음 지시를 내려주십시오 하고 조용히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. 이제 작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
핸들러는 스테이저의 연락을 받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. 다시 무언가를 보내주는데요. 바로 이 공격의 심장부, 특별한 패키지를 전달합니다. 그 패키지의 정체가 뭐냐? 바로 메타프리터 닷 디엘엘이라는 파일입니다. 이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미터프리터의 본체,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원격 제어, 정보 탈취, 모든 나쁜 짓을 할 수 있는 진짜 도구가 바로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부분이 나옵니다. 핸들러가 그냥 이 metasploit 닷 디엘엘 파일을 휙 보내는 게 아니에요. 보내기 직전에 아주 특별한 가공을 합니다. 파일을 싹 읽어서 쉘 코드라는 걸 심은 다음에 스테이저에게 전달하는 거죠. 쉘 코드? 이게 뭘까요? 이건 일종의 자체 실행 설명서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metaserv DLL 파일 안에 딱 심어져서 "이봐, 넌 메모리에서 이렇게, 이렇게 스스로를 실행시켜야 해" 하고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코드 조각인 셈입니다.
조금만 더 기술적으로 들어가 볼까요? 핸들러는 깨끗한 메서브 닷 디엘엘 원본 파일을 가져와서요. 파일의 맨 앞부분, DOS header라는 곳에 이 작은 쉘 코드를 살짝 덧붙입니다. 자, 이제 이 payload는 스스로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완전체가 된 겁니다.
자, 드디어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. 모든 준비를 마친 이 특수 payload가 어떻게 시스템에 들키지 않고 완벽하게 자리를 잡는지 그 놀라운 마법을 한번 보시죠.
핸들러로부터 이 특수 제작된 payload를 받은 스테이저는 정말 결정적인 행동을 합니다. 이 payload를 하드디스크 같은 곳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받은 즉시 메모리 위에서 바로 실행시켜버리는 거예요. 디스크에 어떤 파일 흔적도 남기지 않고 코드를 실행하는 이 은밀하고도 강력한 기술, 이걸 바로 Reflective DLL Injection이라고 부릅니다. 미터프리터 침투의 핵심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Reflective DLL Injection. 이름은 좀 어렵죠. 근데 원리는 간단해요. 말 그대로 DLL 파일을 디스크를 거치지 않고 메모리에 바로 쏘아 넣는 거예요. 생각해보세요. 대부분의 백신이나 보안 프로그램은 하드디스크에 뭔가 수상한 파일이 저장되는지를 감시하거든요. 근데 이 기술은 그 감시망 자체를 그냥 통과해버리는 거예요. 파일 저장을 안 하니까요. 그러니까 흔적이 거의 안 남는, 거의 완벽에 가까운 스텔스 기술인 셈이죠.
자, 그럼 최종 실행 순서를 정리해 볼게요. 스테이저가 payload를 실행하면 그 안에 심어져 있던 쉘 코드가 가장 먼저 깨어납니다. 그리고 이 쉘 코드가 Reflective DLL Injection 기능을 불러서 Metasploit DLL 본체를 메모리에 쫙 펼치고요. 마침내 DLL main function이 호출되면서 모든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. 네, 이 순간 시스템은 공격자의 손아귀에 들어간 거죠.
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일단 거점 확보가 끝나면 핸들러는 std API 같은 추가 확장 모듈을 계속해서 보내줍니다. 이걸 통해서 파일도 막 뒤져보고 화면도 캡처하고 키보드 입력도 훔쳐보는 등 훨씬 더 다양하고 강력한 기능들을 마음껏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지금까지 우리는 미터프리터가 얼마나 정교하고 또 자동화된 방식으로 시스템을 장악하는지 살펴봤습니다. 그렇다면 이런 기술의 존재가 오늘날 우리의 디지털 보안 환경에 던지는 질문은 과연 무엇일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분석이 흥미롭고 유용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그 작은 응원 하나가 저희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감사합니다.